찬양할 친구들 모여라! 멋진 모습으로 예배에 나온 모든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 만나러 가요 찬양하며 예배 시작해 볼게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오늘도 랄라파파 예쁜 목소리로 하나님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그렇다면 신나게 함께 찬양할게요.
랄라파파 무지개 타고 랄라파파 신나게 달리자. 랄라파파 바람을 안고 랄라파파 주님께 날아가요. 라파라파 손뼉을 치며 두 발로 뛰며 춤추며 찬양해. 멈출 수 없어.
무지개 타고 랄라파파 신나게 달리자 랄라파파 바람을 안고 랄라파파 주님께 날아가요. 라파라파 손뼉을 치며 라파라파 두 발로 뛰며 라파라파 춤추며 찬양해. 멈출 수 없어. 라파라파 손뼉을 치며 라파라파 두 발로 뛰며 라파라파 춤추며 찬양해. 멈출 수 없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백성인가요? 그렇다면 그 사실을 크게 외치며 함께 고백할 수 있나요? 그런 친구들은 나는 하나님의 백성 함께 찬양해 볼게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내 믿음 견고히 지켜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내 믿음 견고히 지켜요. 평안 평안 주 날 지키시네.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을 신뢰해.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내 믿음 견고히 지켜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 내 믿음 견고히 지켜요. 평안 평안 주 날 지키시네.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을 신뢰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들은 어떤 모습인가요? 여전히 하나님보다는 장난감이, 게임이 더 좋은가요? 아니, 아니죠. 우리 하나님 만나고 달라진 내 모습 함께 고백해 볼까요?
나 이제 달라졌어, 달라졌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죄가 싫어, 오 죄가 싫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세상의 그 어떤 핍박도 내 맘속 유혹도 난 이길 수 있어, 난 이길 수 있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나 이제 달라졌어, 달라졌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죄가 싫어, 오 죄가 싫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세상의 그 어떤 핍박도 내 맘속 유혹도 난 이길 수 있어, 난 이길 수 있어. 예수님 만났으니까.
마지막으로 기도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